오늘은 오랜만에 뭔가 음식 핫플을 갑니다. 서울의 가로수길이나 이런 데 되게 유명한 그 도산분식을 엄청 똑같이 해놓은 데가 생겼더라고요. 도산분식의 트렌드인 초록색 흰 점박이 있는 그릇, 그걸 똑같이 쓴 곳이더라고요.
옛날 접시.
일단 오랜만에 진짜 떡볶이를 먹으러 갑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떡볶이 좋아하는데 우리 맞지?
응.
진짜 오랜만에 간다. 일단 이름이 침산동에 있어가지고 침산분식인 줄 알고 침산분식 계속 쳐뒀는데 안 나와가지고 뭐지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대한분식이었어요.
침산분식이 이런 느낌 더 있는데.
맞죠?
예.
침산동에 있는데 침산분식 해야지. 아, 저건가 보다.
어, 맞네, 맞네.
내 스타일 진짜 아니다.
사쿠라댄스.
아우, no, 매우, 매우 간판 내 스타일 아니에요. Oh, no.
메뉴 이름 같은 거 약간 옛날 스타일로 있는.
아프다. 행복해져.
나이 사람이 없네.
사람이 없으니까 불렀습니다. 제가 어디 막 아무 데서나 막 고성방가하는 그런 아는 아닙니다. 맞죠?
눈치는 보고.
그래. 내 눈치 얼마나 보는데. 생각보다 소심하다. 알지? 라고 답할 거. 떡볶이 할까? 세트 할까? 저희 상추 튀김 세트 하나 하고요. 치즈 떡볶이 하고요. 이 밑에 봐봐. 테니스공. 깨알.
몇백, 약간 할머니 집 온 것 같다, 이번.
할매요. 잘 지내는겨. 지금 여기 직원분들도 그 80년대? 60년대 저거 언제 교복이라고 해야 되지 저런 거를? 저 점박이, 교련복.
교련복.
지금 그런 걸 입고 계세요. 보니까요, 뭐 컵밥 이런 것도 있었네. 낙지젓 김밥, 오, 낙지젓 비빔밥.
오! 맛있겠는데?
생각보다 메뉴가 되게 토스트도 있고 추러스도 있다. 진짜 뭐 별거 다 있다, 맞지?
생맥도 있어.
아, 진짜? 생맥이 있었어?
오른쪽 제일 밑에 카스 생맥.
아, 저거 시킬걸. 아, 250ml 조그맣게 주는 거네. 딱 저런 게 딱 맞지? 이런 거 먹을 때 가심하기 좋은데.
반주. 심상쾌.
아, 콜라 말고 맥주, 콜라 너무 달다. 오! 오징어랑 김말이가 잘라져 있고요. 뜨드드든뜬 자유 치즈. 두룬 두룬 두룬. 떡은 딱 그냥 그 밀가루 떡. 떡볶이만 국물을 먹어볼게.
아, 뭔지 모르겠다. 이거 한번 먹어봐봐.
근데 익숙한 맛.
무조건 먹어볼 맛.
모르겠다.
먹게요.
우리 떡볶이 먹은 지 너무 오래된 것 같다.
근데 약간 일반적으로 떡볶이 하면 생각했을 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야.
음.
그지?
고추장 많이 들어가.
응, 고추장 많이 들어가. 근데 치즈를 엉키기 잘했다. 맛있어. 상추에 쌈 싸먹은 지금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상추를 튀김이랑 싸먹는 거야.
응, 이렇게. 전주나 이런 데서 많이 특제 양념장이라는 것을 한번. 아씨. 쌈장인데 땅콩을 많이 갈아 넣은 느낌?
고소해.
땅콩 맛나?
그러니까 중국 생각보다 괜찮아.
튀김 옷이 조금만 더 얇았으면 더 좋았겠다. 밀가루 맛이 너무 많이 나. 근데 너무 까다롭나?
조금?
아, 요즘 제가 너무 까탈스럽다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제가 너무 까탈스럽나요? 이거랑 같이 싸먹어야 맛있을 듯.
그거 누가 맛있어.
와우.
맛이?
상추가 괜찮네.
왠지 깻잎 싸먹으면 그 깻잎 떡볶이 맛 났거든.
나도. 깻잎이 맛있을 것 같아. 이 치즈를 너무 많이 하니까 힘드네. 아니, 사실 깻잎이 훨씬 맛있을 줄 알았거든? 상추가 더 맛있어. 내가 한 개 싸줘볼게. 먹어봐. 당연히 깻잎이 맛있을 것 같았지?
응.
나도 그랬는데 아니야. 상추가 더 맛있어. 넣고.
어, 오늘 정성이 좀 있다.
야, 기왕 첫 입인데 맛있게 먹어야 될 거야, 이거. 아, 뜨거워. <laughs> 너무 큰가 봐.
<laughs> 그 좀 오는 건 다
야, 이 깻잎 주무른 거라서 괜찮다. 상추가 나면 괜찮지?
되게 특이하다.
그치? 잘 어울려, 생각보다. 모든 게 특별한 맛은 아닌데 이걸 상추에 싸먹는 것 자체를 처음 먹어봐서 이게 신기하고 생각보다 되게 괜찮지?
스페셜이다, 약간.
이 밤의 끝을 잡고 약간 김 말아 먹으니까 밥에 쌈 싸먹는 기분이야. 그러니까 상추 쌈을 처음 먹어보는 애들이라 저희는 아주 만족하며 먹고 있습니다.
오징어 제일 뭐냐, 김말이 쌈 싸먹으니까 맛있다.
맞지? 밥 같지?
이건 먹어봐야 안다.
괜찮아요. 오랜만에 떡볶이인데 역시 만족스럽다, 그치? 안 되겠다. 다음에 또 떡볶이 가자. 안 되겠다.
또 떡볶이 딴 찾자.
짜짜, 사짜, 사짜. 떡볶이 좀 많다. 괜찮다.
맛있다.
하, 다 먹었습니다. 자, 처음에는 이것만 먹으면 그냥 그렇고 이것만 먹으면 그냥 그런데 떡볶이랑 상추 튀김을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요. 쌈에 쌈. 나 힘이 없노. 그래도 되게 만족스럽게 잘 먹고 갑니다. 그럼 이만.